영원한 반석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 박동일 성경대로 믿는 사람들 기자. 지난 5월 팔레스타인 테러 집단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향해 로켓 공격을 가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미사일 요격 시스템인 아이언돔이 작동하면서 가자지구 등에서 날아오는 로켓 공격을 효과적으로 막아냈고, 이러한 장면이 담긴 영상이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기도 했다. 마치 밤하늘에 쏘아올린 폭죽을 연상시키듯이 거세게 쏟아지는 로켓들과 로켓들이 요격되는 모습은 마치 영화 속의 한 장면과도 같았다. 우리나라 역시 이스라엘처럼 북한의 미사일 공격 위협에 상시로 노출되어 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아이언돔과 비슷하게 주한미군의 사드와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를 갖추고 있으며, 아울러 북한의 공격 징후를 민감하게 감지하여 선제 타격하는 킬체인도 복합적으로 구축해서 북한의 미사일 도발과 위협에 맞서고 있다. 한편 최근 두어 달 사이에 북한이 실시한 미사일 발사 실험이 큰 우려를 낳고 있는데, 북한은 올해 총 8차례의 미사일 발사 실험을 했고, 지난 9, 10월만 해도 5차례의 미사일 발사 실험을 했다. 북한이 실시한 미사일 발사 실험이 모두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9월에 실시한 신형 장거리 순항 미사일 발사 실험과 11일, 12일, 9월 11일, 12일 신형 장거리 순항 미사일 발사 실험과 28일, 9월 28일 극초음 미사일 발사 실험은 철저히 주한미군의 사드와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의 사각지대를 노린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미사일 방어 체계가 주로 북한의 탄도미사일 요격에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이다. 무엇보다도 극초음속 미사일은 미사일 탄두 대신 날개가 달린 활공 비행체 GV를 달 수 있기에 대기권 안에서 마하 5의 극초음속으로 비행기가 날아가듯 수평으로 날아가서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다. 순항미사일 또한 제트 엔진과 날개의 양력을 이용하여 목표물을 향해 비행기가 날아가듯 수평으로 날아간다.
미사일의 이러한 특징 때문에 미들버리 국제학연구소의 제프리 루이스 국장은 현재 북한의 탄도미사일에 최적화된 대한민국의 미사일 방어체계로는 북한의 순항미사일을 요격하기가 힘들 것이라고 말했다. 미국에서 로켓 발사체 연구로 박사학위를 받았고 지난 10여 년간 북한의 미사일 개발을 추적하고 성능을 분석해온 항공대학교의 장영근 교수 역시 정점 고도가 30km밖에 되지 않는 북한의 극초음 미사일을 40km 이상에서 작동하는 주한미군의 사드가 요격할 수 없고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 중고도에서 작동하는 천궁, 철매2나 주한미군의 패트리어트 PAC-3도 극초음속으로 날아가는 미사일 속도를 결코 따라갈 수 없기에 요격할 수 없다고 말했다. 이화여대의 리프 에릭 이즐리 교수는 CNN과 인터뷰에서 아직 완성된 단계가 아니라고 하지만 북한이 초기 단계의 극초음속기라도 핵탄두를 장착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서울을 포함한 대도시를 위협할 수 있기에 북한의 극초음속 미사일은 고도의 정확도가 없어도 충분한 위협이 된다고 경고했다. 더욱이 항공대학교의 장 교수는 사거리가 1500km에 달하는 북한의 신형 장거리 순항미사일은 유사시 증원을 위해 한국으로 들어오는 주일 미군의 군함을 타격하기 위한 것이며 이에 북한은 철저하게 한반도 전장 환경에 맞는 무기체계를 개발하고 있다고 말했다. 이처럼 우리나라의 주적인 북한의 도발에 국민의 안전과 국가안보가 위협을 받고 있는데도 지난 10월 21일 국회 국정감사 때 정의용 외교부 장관과 서울 국방부 장관은 적의 도발을 도발이라고 말하지 못했고 홍현익 국립외교원장도 적의 도발을 묵인하는 관용을 보여줘야 한다고 말했다. 그뿐만 아니라 국정감사에 앞서 국방부가 배포한 업무보고 내용에서도 북한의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SLBM 발사 실험 등을 연구개발 활동으로 표현하여 논란을 불러일으키기도 했다.
북한의 미사일 도발과 관련하여 국립외교원장이나 장관들이 가지고 있는 안일하고 형편없는 안보 인식은 사실 문재인 대통령에게서 기인한 것이다. 왜냐하면 문재인 정부가 들어선 이래로 북한이 40회의 무력 도발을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이에 대한 문 대통령의 대응 발언은 12회에 그쳤을 뿐만 아니라 도발이라는 단어를 명시적으로 사용한 때도 불과 7회에 그쳤기 때문이다. 국립외교원장이나 장관들은 대통령의 의중을 따를 수밖에 없을 테니 그 나물에 그 밥인 격이다.